안녕하세요. 더존 아이큐브 고객센터입니다. 매달 공제하는 건강보험료 이외에 추가로 납부하거나 환급해야 하는 건강보험료 정산금액이 발생한다면 아이큐브에서는 별도로 건강보험 정산 공제코드를 등록하여 관리할 수 있습니다. 지금부터 건강보험 정산 공제코드 등록하는 방법에 대해 안내해 드리겠습니다. 먼저 인사기초 코드 등록에서 건강보험 정산 공제코드를 생성해야 합니다. 출력구분 이 번 급여, P 삼 공제코드를 선택하여 코드, 관리내역명, 사용여부를 등록합니다. 코드는 반드시 S로 시작하는 세 자리 코드를 등록해야 하며 사용여부는 일 번 사용으로 선택하시면 됩니다. 다음으로 인사급여 환경설정에서 인사기초 코드 등록에 등록한 건강보험 정산 공제 코드가 아이큐브에서 건강보험료로 인식될 수 있도록 설정해야 합니다. 집계항목 탭 사회보험설정, 건강보험 정산코드 항목의 설정코드를 더블 클릭 또는 F 투 코드 도움하여 사전에 등록한 건강보험 정산 공제 코드를 설정하시면 됩니다. 마지막으로 지급공제 항목 등록에서 급여에 조회할 건강보험 정산 공제 코드를 등록해야 합니다. 우측 상단 마감 취소 버튼을 클릭하여 마감 취소 후 급여 구분 급여, 지급 공제 구분 공제를 선택 후 조회합니다. 좌측 공제 항목 목록에서 공란인 코드란을 더블 클릭 또는 F 투 코드 도움하여 건강보험 정산 코드를 등록하시면 됩니다. 모든 설정이 완료되었다면 상용직 급여 입력 조회 시 건강보험 정산 공제 코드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